이제 이틀 뒤면 무술년 새해가 됩니다. 주말이 겹치면서 각급 기관에서는 올해 업무를 마무리하는 종무식을 이틀 먼저 가졌습니다. 연말의 들뜬 분위기 대신 이 차분함 속에서 저마다 제천 화재 희생자들을 애도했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올해 종무식은 화재 참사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묵념으로 시작됐습니다. 직원들의 가슴마다 검은색 근조 리본이 달렸습니다. 여느 때의 들뜬 분위기와 달리 행사는 애도와 숙연함 속에 진행됐습니다.
사고 원인과 문제점을 철저히 파악하여 근본적인 제도 개선을 건의하는 한편 부상자 치료, 피해 가족 지원 등 사고 수습에 만전을.
직접 참사를 겪은 제천시는 사고 수습과 지원을 위해 종무식을 취소했습니다. 전 직원이 참석할 예정이었던 행사는 청내 방송으로 축소됐다 아예 열리지 않았고 인사도 휴일로 미뤘습니다. 유가족의 고통과 슬픔을 모든 공직자가 함께 나누겠다는 송년사로 대신했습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유례없는 수해를 겪은 청주시. 여기에 시장의 중도 하차와 공직기강 해이까지 드러나며 큰 혼란을 겪은 한 해였습니다.
공직자 청렴과 관련된 공직기강 문제로 시민분들께 큰 심려를 끼쳐드린 점은 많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에이아이와 구제역, 특별 재난지역 선포와 많은 희생자를 낸 제천 화재 참사까지. 이천십칠 년 마지막 해는 청주가 삼십일 일 오후 다섯 시 이십삼 분, 충주는 다섯 시 이십 분쯤 영원히 사라집니다. MBC NEWS 정재영입니다.